그래서 학습지 이게 몇 번이야? 5번 한번 봐보자. 5번. 이거 이제 계산을 성립하게 A, B 찾으래요. 마이너스 2로 가네? 그럼 집어넣으면 되지. 근데 마이너스 2 넣었더니 분모가 0 나와. 그러면 얘 원래 값을 못 가져. 함수값을 못 가져. 근데 값이 나왔대. 분모가 0인데 뭔가 값이 나왔다는 건 뭐냐면은 일단 함수값은 절대 아니고 값을 가졌다는 얘기는 극한값을 가진다는 얘기지. 근데 분모가 0인데 극한값을 가졌다는 거는 딱 하나. 0분의 0꼴. 일 때만 극한값을 가진다. 얘도 0분의 0꼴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2 넣으면 0 나와야 돼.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나 근데 뭐 할 거야? 그래서 생각해 봤을 때 0분의 0꼴이면 우리가 뭐 했냐면 인수분해 해가지고 그 다음에 약분한 다음에 남은 거에 대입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극한값을 구했단 말이야. 0분의 0꼴이 하는 순간 그냥 여기까지 쭉 가야 돼. 이해가지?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0분의 0꼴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긴 했는데 얘는 어디다 써야 되냐면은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써야 되니까 인수분해. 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b는 다 넘겨버리니까 2a 빼기 4 이렇게 나오지, 맞지? 그래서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저기에 b를 2a 빼기 4로 바꿔줄 거야. 인수분해 하려고. 됐어. 그럼 곱해서 이거, 곱해서 이거 엇갈려서 가운데 거 나와야 되지. 그럼 얘는 여기가 2로 묶으면 이렇게 나오지, 맞지? 그래서 a 빼기 2랑 2 이렇게, 여기 xx 이렇게. 그 다음에 좀 확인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가 a인데 여기도 그냥 플러스 a지, 맞지? 그럼 여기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아니구나. 얘 둘 다 플러스구나. 그래야지, 그러지, 그지. 쏘리, 쏘리. 이게 플러스니까 둘 다 플러스가 돼야 되지, 맞지? 그러니까 그대로 인수분해 되면 이거, 이거 이렇게 들어가지. 그래서 얘가 지금 뭐냐면 요 분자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럼 이제 분모에다가 원래 있던 x 더하기 써주면 되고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가요. 그러면 0분의 0이 됐던 게 얘하고 얘 때문이고, 맞지? 그래서 남은 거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a 빼기 2. 그래서 걔가 2래. 그래서 a가 6 나와야 되겠다. 그럼 그때 b값은 뭐냐면 이걸로 만들어낼 수 있지, 맞지? 여기다 6을 집어넣으면은 12 빼기 4니까 그때 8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됐지 이거? 어쨌든 0분의 0꼴이면 거기에 맞게 해주면 되지.
옆에 것도 한번 봐보면 x가 0으로 간대. 그럼 이것도 0 넣어. 그랬더니 0이야. 근데 값이 나온대. 그래서 뭐가 나오냐 물어보고 있단 말이야. 원래는 값 자체가 없어야 돼. 분모가 0이면. 근데 값이 나왔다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다. 0분의 0꼴이다. 그럼 나 뭐 해야 돼? 인수분해야 돼. 그 다음 약분해야 돼. 남은 거 다 대입해서 내가 극한값 찾아야 돼. 그러려면 0분의 0이 일단 돼야 되겠다. 맞지? 그러면 여기 분자에도 0 넣으면 0 나와야 돼. 그럼 여기 0 넣으면 루트 안에가 9. 그럼 3 나오지? 그럼 빼기 a에서 0 나오려면은 요 a가 3 이렇게 돼야 되겠다. 됐어 이거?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이 상태로는 안 돼. 그러니까 루트가 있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똑같은데 부호만 다른 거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위에는 제곱 빼기 제곱 되니까 제곱하면 루트 없어지고 빼기 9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 밑에는 루트 안에 x 더하기 9 더하기 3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9 빼기 9는 없어지고 맞지? 이거 날려주면서 남은 거 여기 x에다 0 집어넣으면은 루트 안에가 9. 그럼 3 나오지? 그럼 분모가 3 더하기 3이니까 6분의 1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일단 a가 3이고 b가 6분의 1이다. 됐어. 얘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2 간대. 넣어. 근데 분모 0이야. 값 자체가 없어야 돼. 근데 나왔어. 그럼 0분의 0꼴이라는 얘기고 맞지? 그러면 인수분해해서 약분한 다음에 남은 거 넣어서 마이너스 5가 나게 해야 돼. 맞지? 그러려면 여기도 0분의 0꼴이 돼야 돼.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그럼 12 빼기 2a 더하기 b가 0이야. 됐어. 그래서 b는 뭐냐면 2a 빼기 12 이렇게 나와. 근데 나는 인수분해, 2차식 인수분해 할 거니까 여기 b 대신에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그렇게 넣어주면 3x제곱 ax b인데 b 대신에 2a 빼기 12. 됐어. 그 다음 나 이거 인수분해야 되지. 맞지? 그럼 얘를 a 빼기 6이랑 이렇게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여기 1이랑 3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그냥 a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곱한 게 a가 그냥 나와야 되니까 여기 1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뭐 와야 돼? 3 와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곱한 a 빼기 6이랑 이렇게 곱한 더하기 6을 해서 1차를 뽑아냈더니 맞게 떨어지네. 됐어. 그래서 3x 더하기 a 빼기 6 x 더하기 2, 그 다음에 분모에 x 더하기 이제 이거 그대로 써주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가. 그럼 0분의 0이 얘 때문이지. 그럼 약분했지. 그럼 남았지. 그럼 남은 거 여기 남은 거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더하기 a 빼기 6 나오지. 근데 그게 그렇게 계산한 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5래. 그러니까 a 빼기 12가 마이너스 5니까 a는 7 나오네. A는 7.
됐어 이거? 그럼 여기다가 7 넣으면 b값도 나오게 되겠다. 그럼 b값은 2 이렇게 나오네. 간단하지? 응. 옆에 것도 봐볼까? X가 2로 간대. 넣었더니 0 나와. 어떤 값도 원래 못 가져야 되는데 값을 가졌대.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으로 4분의 1 나온다. 그래서 얘도 0분의 0꼴이다. 그러니까 분자도 0 돼야 된다. 그러면은 2 더하기 a 더하기 b 2 넣었을 때가 0 나와야 돼. 맞지? 그러니까 b는 뭐야? A 먼저 쓸까? 루트 안에? 그래서 이게 b야. 마이너스의 루트 안에 a 더하기 2가 b야. 그럼 그대로 바꿔주면 좀 정리 좀 하면서 써볼까? 이렇게 되고, 이건 이제 계산 내가 할 거면 얘가 x 더하기인데 x 더하기 a에다가 뒤에다 더하기 b인데 그 b가 요거, 그 다음에 밑에가 이거, 그 다음 얘는 지금 0분의 0꼴 인수분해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지금 안 돼. 근데 얘가 루트가 이렇게 있으니까 똑같은데 부호만 다른 것 위아래 똑같이 곱해줄 거야. 맞지? 그러면은 위에는 제곱 빼기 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데 얘는 빼기니까 붙어야 되고, 맞지? 그 다음에 여기가 x 빼기 됐어 이거. 그래서 계산해주면 a 빼기 a니까 이건 없어지고, 그 다음 x 빼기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루트 x 대기 x 더하기 이거랑 이렇게 돼 있지. 그래서 날린 거에다가 얘가 지금 2로 가는 극한이니까 약분하고 남은 거에다 2를 집어넣으면 여기도 a 더하기 a 더하기, 그럼 2 곱하기 루트 안에 a 더하기 2분의 1이 6분의 1이래. 그럼 6분의 1이 나오려면은 이게 루트 계산한 게 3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루트를 계산한 게 3 나오려면 루트 안에가 9 나와야 되겠다. 그래서 a가 7. 그럼 여기다 7 넣어. 그럼 b는 얼마야? 루트 안에가 9니까 얘가. 그 다음에 2번도 해볼까? Fx 1호. 그러면 얘도, 아이고. 그러면 얘도 limit, 얘도 limit, 얘도 limit. 다 2로 극한 다 돌려버려. 왜냐면 나 이거 구해야 되니까, 맞지? 그럼 얘 2로 극한 돌리면 7 나오지. 얘도 7 나오지. 그럼 얘도 가운데 껴서 얘도 7로 가지, 7. 됐지, 이거? 그 다음에 뒷장도 한번 봐볼까?
뒷장도 지금 fx를 찾으래요, fx. 근데 그 fx는 여기도 되고 이것도 만족해야 돼. 그럼 하나씩 한번 해보자. 그럼 첫 번째 거 봤더니 x가 무한으로 가. 그럼 무한으로 가면은 누가 더 세냐? 힘싸움이잖아. 맞지? 분모가 세, 분자가 세. 따져보는데 보니까 1 나왔어. 그러면 무승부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도 최고차항에 똑같이 x제곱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요렇게끼리 계산해서 1이 나왔다는 건 뭐냐면 얘도 똑같이 2라고 나와야 되겠다. 됐어? 3차면은 이제 분자가 더 세니까 무한으로 가니까 맞지? 같은 차수가 돼야지. 같은 차수. 근데 뒤엔 몰라. 그러니까 이게 2차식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 1차도 있고 여기 상수도 얼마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얼마인지 몰라. 그래서 그거 중학교 때부터 어떻게 했어? 모르니까 이제 문자 써서 들어갔지, 맞지? 그래서 내가 fx는 일단 여기까지는 알아. 그래서 이제 얘로는 이제 할 수 있는 건 더 없고, 그래서 이거 할 거야. 그러면 x분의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간대. 근데 2라고 나온대. 근데 진짜 0으로 간다고 해서 여기다가 넣었더니 분모가 0 나와. 어떤 값도 못 가지는데 나왔다고? 그럼 얘는 0분의 0꼴이라서 극한값으로 나온 거고, 맞지? 그럼 여기 분자에도 0 넣어서 0 나오려면 여기도 0, 여기도 0이거든? 그럼 남은 게 b야. 근데 얘가 0이니까 그럼 b는 없네. 됐어 이거? 어. 그럼 일단 여기까지는 됐고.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 뭐 했어? 0분의 0꼴일 때 인수분해. 됐어. 그러면 약분하고 남은 거다 0 넣어서 a가 나왔는데 그게 2래. 그래서 내가 찾은 게 뭐냐면은 여기 a가 2가 들어가고 b에 0 들어가야 돼. 그래서 fx는 뭐라고 나오냐면 2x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나온다. b는 0이니까. 그래서 fx 찾았다. 됐지 이거? 그 다음에 4번도 한번 봐볼까? 얘도 한번 봐보면 fx는 식으로 안 알려주고 얘보단 크고 얘보단 작다 뭐 이렇게 알려줬네. 근데 지금 이거를 물어보네, 맞지? X가 0으로 간다고? 그러면 일단 넣어봐. 얘 일단 0 나오고 얘도 0 나오지, 맞지? 그 다음 여기다 0 넣어보면 여기다 0 극한 돌리면 얘 0 나오거든? 얘도 0 나오거든? 그럼 얘도 가운데 껴서 0 나와야 되거든? 지금은 싹 다 0이야, 싹 다 0. 싹 다 0이야, 싹 다 0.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어?
어떻게 해결해야 돼? 0으로 간대. 무한도 아니야, 지금. 무한이면 내가 2차로 다 나눴을 거야. x제곱을 한번 나눠서 얘랑 어떻게 하면 비벼보려고 했을 거야. 근데 무한은 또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얘도 0분의 0꼴로 내가 한번 해보는 거야, 0분의 0꼴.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x분의 얘 x로 묶으면 2분의 1x 더하기 이렇게 나오지. x분의 fx. 그 다음 얘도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면 얘 2 나오거든. 얘도 약분하고 나오는 거 2 나오거든. 그럼 얘도 2 나와. 됐어. 그래서 x분의 fx로 바꿔놓으면 내가 좀 할 수가 있어. 근데 fx만 나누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다 x로 나누는 거야. 다 x로. 됐어. 그러니까 이거 조금 써보면 원래 분자가 이거고 분모가 이건데 얘를 다 어떻게 하는 거야? X로 다 나눠버리는 거야. 됐어. 그럼 하나씩 값을 봐보면 얘는 그러면 1 나오겠다. 얘는 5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x분의 fx는 뭐라고 나와? 2라고 나오지. 그래서 얘는 2라고 나오고 얘도 2라고 나와. 근데 x가 어디 오면 얘는 0으로 가. 그래서 쓴 거 정리해주면 2 곱하기 빼기 1분의 0 곱하기 더하기 5 이렇게 나오지. 그럼 곱하기 0은 없어지고 그럼 분모는 4 빼기 1이 3이니까 3분의 5 이렇게 나와. 됐어. 그래서 이것도 좀 잘 기억해봐. 얘는 특정 값으로 가는 이제 극한인데 0분이 0꼴이 되게 한번 해본 거지. limit x가 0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얘도 0 넣으면 다 0 나오잖아. 맞지? 그래서 0분의 0꼴이 되게 해서 한번 해봤다. 그랬더니 극한값이 나왔다. 그래서 잘 체크해서 해보고 이해 안 되면은 또 질문하세요.